건물의 관리규약에 관리위원회 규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관리인이 실제로 관리위원회를 구성하지 않는 경우 이것이 위법인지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집합건물법 제26조 2 3 이 항은 관리단에는 규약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관리위원회를 둘 수 있다, 이렇게 규정되어 있는데요. 즉 법은 관리위원회의 설치를 의무로 한 것이 아니라 선택사항으로 규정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 따라서 관리단이 관리규약에 관리위원회에 관한 조항을 두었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필요한 경우에 관리위원회를 둘 수 있다라는 말이지 반드시 두어야 한다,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. 정리하자면 관리위원회의 설치는 법적으로 선택사항입니다. 이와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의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